흠흠. 아직도 반론하실 생각이신가요, 카나데 씨? 히비키 씨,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기억이 없다곤 해도 이 재판의 결과가 말해주고 있다고요. 당신도 치에부쿠로 씨를 죽인 살인범이라는 걸. 말도 안 돼. 난 억울해. 아니, 내가 세짱을 죽였을 리가 없어. 그래, 이건 꿈이야. 다 꿈이라고. 카나데가 살인을 할 리도 없고 내가 살인을 했을 리 더더욱 없어. 깨어나, 깨어나, 오토노코지 히비키. 히, 히비키 씨. 히비키야? 안타깝지만 꿈이 아닙니다. 기억이 있든 없든 당신은 살인을 저질렀고 학급 재판에서 지고 말았습니다. 저희가 낸 답이 사실이라면 당신은 곧 죽는다고요? 뭐? 죽는다고? 내가? <laughs> 그, 그건 좀 이상하지. 난 아무 잘못도 없는데. 응? 카나데, 뭐라고 말 좀 해줘! 너랑 내가 살인을 저질렀을 리가 없잖아, 카나데! 가만히 있지 말고. 항상 어릴 때처럼 날 도와줘. 언니, 항상 안 좋은 일 일어나면 카나데가 해결해줬잖아. 미안해. 내가 평소에 뭔가 잘못했다면 다 사과할 테니까 도와줘. <coughs> 카나데도 결국 재판에서 졌어. 카나데라서, 카나데라고 해서 널 도와주는 건 불가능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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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꺼내줘! 이, 이까진 분! 이복의 히비키양, 아직 재판 도중이다. 즉시 자리로 돌아가도록. 집에 보내줘! 싫어! 엄마랑 아빠를 구해줘야 돼. 이제 지긋지긋하다고! 내보내줘! 날 꺼내달란 말이야! 아! 지금 너무 밤중이라 목이 간 것도 있고 마음 놓고 소리를 지를 수가 없어. 히, 히비키 씨. 히비키 진정해. 저 여자 정신병 있는 거 아니냐? 뭐? 재판 중에도 유령 용의자였으니 계속 프로파일링을 해봤는데 저 여자의 정신 상태는 뭔가 이상해. 내가 볼 때 동생도 미쳤지만 언니 쪽도 만만치 않게 미쳐있단 말이지. 그니까 쌍둥이지. 경고다 경고! 당장 자리로 돌아오지 않으면 즉시 엄벌에 처할 것이야. 시끄러워!
가, 카나데 씨?
<laughs> 언니, 사랑스러워. 어차피 진퇴양난, 도망칠 길은 없잖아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겠죠. 비록 계획이 실패한 건 아쉽지만 언니의 인생 최대 최악이자 마지막 절망을 눈앞에서 보며 죽을 수 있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laughs> 여러분이 이겼어요. 저랑 언니가 이 사건의 범인이에요. 얘네는 사교도, 사교도 세트로 하더니만 결국 살인도 세트로 저지르네요. 오! 점수만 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 기쁘지 않아! 집어치워! 나 불쌍해. 음, 음, 정리된 건 좋은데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군. 이번에야말로 진짜 결론이 난 것 같으니 투표 타임에 들어가겠다. 이번에도 투표가 중단되면 이 몸 재판장 그만둘 것이야. <laughs> 어쨌든 너희들 손앞의 스위치로 범인을 투표해주게. 참고로 다시, 자네들이 낸 답은 다시는 유례 없을 동시 범인이기 때문에 이번만 특별히 투표창에 자네들이 낸 답 오토노코지 자매 패널을 추가했네. 만약 동시 범인이 맞다고 생각하면 이 패널에 투표하면 돼. 다들 이해했지? 자, 그 답은 과연 정답일지 아닐지. <laughs> 자! 이건 뭐 끝났죠 이제. 아휴. 앞으로 카가린 스킬 쓸까? 너무 슬프다. 얘들은 어떻게 처형당하려나요? <clears throat> 극장. 그래. 딱 보잉보잉 보이드 극장까지만 보자. 이 대조적인 표정.
ほう。
음, 투표 결과 치에부쿠로 양을 살해한 진범의 정체는 오토노코지 카나데 양과 오토노코지 히비키 양. 정답일세! 둘 다 진범이야.
저, 정말로?
두, 두 분이 다 진범. 사실 쌍둥이가 치에부쿠로 양을 찔렀을 때 내심 이걸 어떻게 판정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지. 이 하급 재판이라는 것 자체가 한 사건에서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할 수는 있어도 다수의 검정이 발생할 수는 없는 구조거든.
하지만 아무리 카메라를 돌려봐도 둘의 타이밍엔 오차가 없었고 컴퓨터조차 판독할 수 없었어. 때문에 인정할 수밖에 없었지. 이 수학여행은 룰에 절대적이어야만 하고 이번 사건은 룰에 위반되지 않았으니까.
少しはやる。
이 룰의 맹점을 본인들의 재능으로 극복해 있을 수, 없, 있을 수 없는 일을 만든 쌍둥이 제군에겐 찬사를 아끼지 않을 수 없군.
私。
전 절대 재판에서 지지 않을 자신이 있었어요. 여러분 입장에선 저를 범인으로 지목해도 지게 되고 언니를 범인으로 지목해도 지게 되죠. 어느 쪽을 선택해도 전 여유가 있었고 그마저도 니지우에 씨에게 용의를 돌릴 페이크 트릭까지 다중으로 펼쳐놨어요. 그런데 설마 이게 간파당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소라 씨와 하시모토 씨를 너무 얕봤던 것, 얕봤던 것 같군요. 그래! 응, 진흙탕물에서 구름 몸이다. 우습게 보지 마라. 맞는 말이야. 우린 이번 학급 재판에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어. 두 사람이 아니었다면. 하시모토 씨는 솔직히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어요. 전 다른 사람을 척 보면 어느, 정, 어느 정도 인간상을 추정할 수 있거든요. 첫 대면부터 하시모토 씨는 요주의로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소라 씨, 당신은 대체 뭐죠? 어떻게 이렇다 할 특징도 없고 자신의 재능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당신이 저를 이길 수 있었던 걸까요? 소라 씨, 당신의 재능은 대체 뭐예요? 초고교급 촉? 초고교급 촉? 그건 제가 다 알고 싶은데요. 너희들, 쌍둥이들! 대체 왜 치에부쿠로를 죽인 거야? 이, 요미우리? <laughs> 왜 그러시죠, 요미우리 씨? 저희들이 죽든 말든 신경 쓰지 않는 것 아니었나요? 뭐, 왜 그러는지 전 대충 짐작이 가지만요. 그게 무슨? 신경 쓸 거 없어요. 굳이 제가 알려줄 이유도 없고. 그보다 왜 치에부쿠로 씨를 죽였냐고 물어보셨죠?
가, 카나데 씨는 그렇다 쳐도 히비키 씨와 치에부쿠로 씨는 각별한 사이였을 텐데 어째서 히비키 씨도 같이 치에부쿠로 씨를...
왜겠어, 형님.
보이드인 거겠지, 두 명 다.
역시 그것밖엔 없겠지. 저번에도 그랬고 저저번에도 그랬고 항상 우리의 화합을 방해하고 살인사건을 일으키는 모든 일의 원흉.
그, 그럼 쌍둥이 두 명 다 보이드?
흠. 그럴까?
그런 거냐고 말해, 히비키! 카나데!
지금 히비키는 또, 또 저거 기억 세탁할 기세고. 쌍둥이가 보이드인 걸까요? 이번에도 역시 보이드였기 때문에 살인을 한 걸까요? 산노지 씨를 포함하면 생존한 보이드는 현재 세 명. 쌍둥이가 보이드라면 보이드 다섯 명의 정체를 전부 알게 됩니다. 모두가 쌍둥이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던 그때.
저기 모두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죄송합니다만. 죄송한 말을 꺼내지 마! 그리고 닥쳐!
ひどいな、もう。
아니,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소리 지르고 그럽니까? 오토리 씨 유난히 더 저기압이네. 그게 말이죠. 중요한 할 얘기가. 보이드가 아니구만, 저 쌍둥이는.
네?
무슨 소리야! 그걸 왜 네가 결정한대, 이 자식! 아니요, 그 말대로입니다. 오토노코지 자매는 보이드와 아무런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어, 그, 그치만 보이드는 살인을...
おやめなさいな。
이전까지 두 차례에 걸친 살인이 전부 저희 보이드의 손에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혼동하시는 것 같지만 어디까지나 보이드의 살인은 안전장치일 뿐이에요. 몇 번이고 말했지 않습니까? 살인은 누구나 할 수 있다고.
バーカ。
<laughs> 그거야 뭐 척 보면 알지. 보이드인가 하는 것들은 지금까지 전부 룰에 의존적인 면모를 보여왔어. 그런 보이드가 이번처럼 룰 브레이크를 시도할 리가 없잖아.
つまらないですよ。
그래서 저도 굉장히 착잡, 착잡합니다. 원래 살인이 예정되어 있던 가엾은 제 동료는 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뭐, 뭐야, 그러면 보이드도 아닌데 살인을 했다고?
왜? 보이드가 아니라면 우리에게 살인을 할 이유는... 하!
그래요, 마에다 씨. 살인이 일어나고 학급 재판이 일어나면서 당연히 보이드의 짓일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 실수였어요. 이번 사건은 보이드가 아닌 사람들도 살해 동기가 있었어요. 산노지 씨가 나눠준 동기 비디오가. 그렇습니다. 저조차도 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긴. 근데 이, 소라 얘는 이 동기 비디오가 자기한테 치명적이지가 않으니까 까먹을 수밖에 없지. 이번 사건의 검정은 학급 재판에서 승리할 경우 섬에서 빠져나가는 것에 더해 비디오의 뒷부분을 알 권리가 주어집니다. 제가 본 영상은 제 자신에게 아무런 영향도 주지 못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학급 재판 도중에도 얘기했었잖아. 히비키와 카나데는 동기 영상 속에서 부모님이 위험에 처한 모습을 봤다고 했어. 그것 때문에 살인이 일어난 거야.
그... 좀 더 신중했어야 했는데 보이드만 생각하다가 정작 중요한 부분을... 이... 산노지 이 새끼! 결국 모든 게 다 너 때문이잖아! 동기니 뭐니 우리에게 살인을 강요하고! 절대로 용서 못해!
아, 저기, 그게 아니야? 딱히 그런 건 아닌데요.
뭐?
딱히 동기 비디오 때문에 치에부쿠로 씨를 죽인 건 아니라고요. 너희들이 카나데의 레벨을 너무 얕봤구만. 언니라면 부모님이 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전 딱히 그런 것에는 관심 없거든요. 그런 것! 부모님을 두고 그런 것, 잇! 그런 것이 나왔습니다. 그런 것이나요? 그런 것이라뇨? 가족이라고요!
<laughs> 제게 있어 가족은 언니밖에 없어요. 그리고 재판 중에 여러분도 말씀하셨잖아요. 전 실제로 학교 재판의 룰을 듣자마자 동시검정을 계획하고 있었다고요. 동기는 어젯밤에 나눠줬는데 어떻게 비디오 때문에 살인을 할 수 있겠어요?
얘는 지금 기억 삭제 들어갔어. 또 제정신 아니네. 그럼 대체 왜 살인을 한 건데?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할까요? 여러분, 일단 제 옆에 있는 히비키를 봐주세요.
히비키 씨가 왜요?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저, 저기 히, 히비키 씨?
뭐라? 히비키, 너도 당사자잖아. 대답 좀 해.
아! 오! 오! 와! 와! 분위기가
아, 귀여워!
어? 카나데 씨?
어떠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치에부쿠로 씨를 죽인 동기이자 일생을 걸쳐 만들어낸 작품이랍니다.
그, 그게 무슨 소리? 너, 너무 갑작스러워서 뭐가 뭔지.
아직 잘 모르시겠죠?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히비키, 손!
아, 완전 인형이네? 로봇이네?
백덤블링. 휘릭 휘릭.
어, 백덤블링 하니까 타이라 생각난다.
으악!
깜짝이야!
밝게 웃으면서 나한테 사랑한다고 말해줘. 사랑해, 카나데!
그리고 다시 정색.
뭐야 이게? 나도! 나도 사랑해, 히비키!
엄청나다, 진짜. 어, 얘네 뭐야? 감당 못하겠어. 뭐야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히, 히비키 씨? 히비키 씨, 정신 차려보세요. 히비키 씨!
소용없어요. 이 상태 히비키는 제 말이 아니면 그 어떤 것에도 반응하지 않으니까요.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최면술? 마인드 컨트롤? 이런 뜻이었구만. 어쩐지 오토노코지 히비키의 행동 원리가 이해가 가질 않더라니. 하시모토 씨, 뭔가 알고 계신가요? 뭐라고 해야 할까? 이번 사건의 범인은 오토노코지 카나데와 오토노코지 히비키가 아니라 오토노코지 카나데와 오토노코지 카나데라고 하는 편이 맞는 말일 것 같네. 그게 무슨 말이야! 알아먹을 수 있게 설명해! 왜 나한테 난리냐? 재판도 끝났으니 니들이랑 더 이상 말 섞을 이유는 없어. 저 여자한테 직접 물어보든가.
어때요? 귀엽죠? 내 장난감.
카나데 씨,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어차피 저희들은 이제 곧 죽을 건데 그 정도야 얼마든지요.
어, 이 얘기를 하자면 저희들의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요.
私。
저랑 히비키는 십 초 차이로 태어난 일란성 쌍둥이에요. 막 태어났을 당시는 기억나지 않지만 서너 살 무렵부터 전 어렴풋이 눈치챘어요. 제가 모든 방면에서 히비키보다 우월하다는 사실을요. 음, 이 유전자랄지 다 가져갔나? 한쪽에 몰빵?
그건 능력적인 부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뭐든지요. 능력적이든 인격적이든. 심지어 미, 미드도 읍, 읍.
でも。
다만 제가 그걸 깨달았듯이 히비키도 자신이 저보다 열등하다는 걸 깨달았던 것 같아요. 자신이 뭐든 뒤떨어진다고 어렴풋이 느꼈던 히비키는 어릴 때부터 집요하게 저를 괴롭혔어요. 스펙면에서 히비키를 압도하는 저 역시 아직 어리다 보니 히비키에게 반항하지 못했고 결국 히비키에게 정신적으로 굴복하고 말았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하루는 어머니가 히비키, 히비키 보고 저랑도 좀 놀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당시 어린 히비키는 서로, 시로? 아, 그 강아지. 시로를 너무 좋아해서 카나데 따위보다 시로가 훨씬 좋다고 칭얼거렸죠. 히비키의 그 말은 어린 제게 있어 엄청난 상처였어요.
시로? 그게 누군데?
어릴 때 키우던 강아지예요. 하얀 티커푸들인데,
아, 푸들 중에 티커푸들이라는 게 있어? 되게 조그말 것 같은 이름이네요.
조그맣고 성격도 순해서 사람을 잘 따랐죠. 전 히비키한테 괴롭힘 당하면서도 히비키가 좋았어요. 가족이었고 사이좋게 지내고 싶었죠. 그런데 정작 히비키는 저보다 강아지 따위가 더 좋다고 하니 저로선 참을 수 없는 질투를 느꼈어요. 시로가 있는 한 히비키와는 더 이상 사이가 좋아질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한 어린 저는 시로를 없애기로 결심했어요.
어, 없애다뇨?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긴요. 문자 그대로의 의미죠. 다음날 집에 혼자 있을 때를 노려 전 시로를 식칼로 토막낸 뒤 하수구에다 버렸어요.
뭐? 농담이지?
조그마하긴 해도 강아지 역시 생명. 들키지 않기 위해서 많은 뒤처리를 해야 했지만 이상하게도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제가 유능했기 때문이죠. 조금 시간이 지난 뒤 히비키가 애타게 시로를 찾았지만 어떻게 해도 시로는 찾을 수 없었어요. 당연하다면 당연하죠. 시로는 이미 하수도에서 오...
아유, 그런 표현은 하지 마.
우, 우.
어, 언니랑 친해지기 위해서 언니가 좋아하는 강아지를 죽였다고?
그럼 그 스텝 실종 사건은 뭔데? 이것도 뭔가 얘가 한 거겠네?
잘도 친해지겠다! 넌 머리가 어떻게 됐다고!
맞아요. 저도 잘못된 방법이라는 걸 깨닫고 뒤늦게 후회하기도 했지만 다음 순간 히비키가 보여준 반응 덕분에 그런 잡생각은 깨끗이 씻겨나갔죠.
시로가 사라져서 기분이 안 좋아졌으니 또 저를 괴롭힐 것이라 생각했던 것과 달리 제 품에 안겨 울기 시작한 거예요. 카나데, 어떡하지? 어떡해? <laughs> 정말이지 그때 히비키의 모습은 그 어떤 천사보다도 귀엽고 깜찍했어요. 이후에도 히비키는 종종 정신적으로 한계에 몰릴 때 평소 모습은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유약해지고는 했어요. 그때마다 가엾은 히비키는 제게 의지하고 저만을 바라보게 되었죠. 그때였어요. 히비키의 조련에 들어간 것이.
조련... 조련?
히비키는 모르게 히비키를 항상 정신적으로 한계에 보는 거예요. 평소엔 자신보다 우월한 동생을 괴롭히며 자만해하지만 사실은 그 동생에 의해 언제나 정신고문을 받는 거죠. 유약해진 상태의 히비키는 기억력도 대폭 악화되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도 제대로 하지 못해요. 이제는 아무것도 모르고 절 괴롭히려는 그 모습조차도 정말 사랑스러워서 미칠 지경이에요. <laughs> 저는 그렇게 어릴 때부터 차근차근 히비키를 제 입맛에 맞게 개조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진짜 장난이 아니다. 어후. 이게 다 뭐야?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봤지만 역시 가장 좋은 방법은 히비키에게 있어서 소중한 인연을 하나둘씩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시로 때와 마찬가지로 전 히비키에게 소중한 사람이 생길 때마다 그 사람들을 제거했어요. 초등학교 시절 히비키의 단짝 친구였던 아유미는 계단 꼭대기에서 밀어 전신마비 환자로 만들어 주었어요. 이 여자는 겁도 없이 히비키에게 네 동생은 뭔가 음침하니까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지껄였으니 당해도 싸요. 중학교 때 히비키가 몰래 짝사랑하던 담임교사는 근육 이완제를 선물로 준 뒤 학교 뒷산에 왜! 이 로리콘 변태는 분명 히비키를 이상한 눈으로 보고 있었을 거예요. 이건 히비키를 지키기 위해서이기도 했어요. 멜로디 리듬 활동을 시작한 뒤에도 레코딩 엔지니어, 메이크업 코디, 매니저, 히비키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제거했어요. 덕분에 이제는 조금만 힘든 일이 있어도 히비키는 바로 유약한 상태가 되고 정신적으로도 더욱 저를 의지하게 되었죠. <laughs>
아, 잠깐만, 뭐야? 그, 그럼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치에부쿠로가 처음이 아니라는 소리?
嘘だろ。
말도 안 돼. 말도 안...
ね
야, 너 몇 명이나 죽였냐?
私。
글쎄요. 없앤 사람을 일일이 기억하진 않아서 한 육십...
덜덜덜. <laughs> 저때!
나중에 가니 그냥 주변인들조차 없애는 수준이 되어버려서.
어, 어떻게 체포되지 않고 떳떳하게 생활할 수 있는 거예요, 당신?
글쎄요. 제가 너무 완벽했거나 경찰들이 너무 멍청했거나 아니면 둘 다겠죠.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실패한 범죄는 처음이라고.
그래서 치에부쿠로를 죽인 거냐? 치에부쿠로가 언니와 친했다는 이유만으로?
ああ、ごめんなさい。
꼭 치에부쿠로 씨일 이유는 없었어요. 히비키와 제일 친한 사람이었다면 누구든지 상관없었죠. 다만 그 여자가 너무 나대긴 했죠. 히비키의 정신상태에 조금이라도 플러스 요소가 될 만한 것은 철저히 배제해야 해요. 맞아, 히비키가 기운 차릴 때마다 카나데는 되게 싫어했죠.
왜? 어째서? 그렇게까지 히비키에게 집착하는 이유가 뭔데?
이유? 글쎄요. 오히려 제 쪽에서 묻고 싶군요. 사람을 사랑하는 데 이유가 필요한가요? 전 히비키를 사랑해요. 사랑하는 사람을 제 입맛대로 독점할 수 있다면 누구든 이렇게 행동할 거라고요.
미쳤어! 넌 미쳤다고! 더는 못 들어주겠군. 동정의 여지도 없어. 얼른 지옥에나 떨어져 버려. 잠깐만요, 카나데양. 지금 하신 얘기와 히비키 양이 저렇게 인형이 되어버린 것은 어떤 관계가 있는 건지?
아하, 그 부분을 설명하지 않았군요.
あの、
음, 멜로디 리듬 활동을 시작한 이후 코디님을 유쾌
단어 선택 좀!
만들었을 때였던가요? 친했던 코디님이 행방불명됐다는 걸 안 히비키는 평소처럼 울먹이며 절 찾기 시작했죠. 그런데 평소와 느낌이 좀 달랐어요. 계속 칭얼대더니 직후 갑자기 눈에 초점도 풀리고 아무 반응도 보이지 않게 된 거예요. 이렇게 시험삼아 말을 걸어보니 무슨 말을 하든 제가 시키는 대로 행동하더군요. 아무런 불평불만 없이 마치 아바타를 조종하듯이. 처음 그 일을 겪었을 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을지도 몰라요. <laughs> 뭐든지 말하는 대로 행동하는 우리 언니, 하! 그건 정말이지. 지금 생각해도 하! 그 이후부터 히비키의 정신에 일정량 이상의 데미지를 줄 때마다 종종 저렇게 인형처럼 번, 변해버리곤 했어요. 처음엔 짧은 시간 동안만 상태를 유지했지만 점점 인형 상태는 길어졌고 명령 하나를 유지 해제도 가능할 정도가 되었죠. 그 날을 기점으로 히비키의 조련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전까지는 저만을 바라보게 하는 방향이었다면 이후로는 인형을 만드는 방향으로. 제 최종 목표는 더 이상 히비키의 정신을 관리하지 않아도 평생 저만의 인형이 되도록 만드는 거였어요. 아마 이번 치에부쿠로 씨 이후로 둘이 함께 섬을 빠져나가 한두 명만 더 죽였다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었을 텐데 심하게 아쉽네요.
やりますね。
그, 그렇군요. 그래서 하시모토 군은 범인이 카나데 양과 카나데 양이라고 한 거군요. 이 특성을 이용해 히비키 양을 자신의 분신처럼 사용해 완벽한 트릭을 만든...
언제부터죠? 언제부터 히비키 씨는 이런 상태였던 겁니까? 설마 오늘 아침에 만났을 때 이미?
아니요. 아침 때 히비키는 아직 자아를 유지하던 상태였어요. 전 이 살인 수학여행 내내 항상 기회를 보고 있었죠. 히비키의 멘탈이 한계치에 도달하는 순간을요. 그리고 어젯밤 부모님이 습격당하는 동기 비디오를 통해 때가 되었다고 느꼈고 준비해둔 계획을 실행한 것뿐이에요.
준비해둔 계획이요?
이미 다 들통난 마당에 그냥 말씀드리자면 사실 제가 수혈팩을 사용한 것은 한 군데 더 있었어요.
뭐라고?
여러분의 추리대로 전 아침 일찍 치에부쿠로 씨를 수영장으로 불러낸 뒤 뒤에서 습격해 기절시켰죠. 그리고 기절한 치에부쿠로 씨의 몸에 수혈팩을 뿌려 시체인 것처럼 위장을 했어요.
아하. 어, 어째서 그런 짓을?
그게 바로 히비키를 인형으로 만들 트리거였기 때문이죠. 직후 전 히비키를 수영장으로 불러낸 뒤 제 학생 수첩을 찍고 들어오도록 시켰어요. 아무것도 모른 채 시키는 대로 수영장에 들어온 히비키는 곧 제가 준비해둔 치에부쿠로 씨의 가짜 시체를 목격했죠. 여러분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바로 전날 밤 부모님의 흉흉한 영상을 바로 본 바로 다음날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까지 죽어버렸다면? 줄곧 히비키의 멘탈을 관리해온 전 알 수 있어요. 히비키의 멘탈에 어느 정도 타격을 줘야 제 말을 잘 듣는 인형이 되는지. 소중한 이의 연속된 죽음. <laughs> 그때 언니 비명소리는 정말 짜릿했어요.
お見事。
하시모토 씨가 재판 중, 귀, 재판 중 귀신의 집에 뿌려진 피해 양이 수혈팩에 비해 적은 것 같다고 하셨는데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군요.
許さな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다른 사람을 멋대로 조종해서 그것도 심지어 피를 나눈 가족을.
그야 제가 히비키를 대신 조종해주지 않으면 멍청한 히비키가 살인에 성공할 수 있을 리 없잖아요. 애초에 멀쩡한 상태에서 같이 살인을 하자고 해봤자 응해줄 리도 없고요. <laughs> 히비키를 위한 일이었어요. 히비키도 줄곧 이 섬에서 나가고 싶어 했으니까요. 당신들 때문에 결국 모든 게 물거품이 됐지만.
히비키 씨는 이 모든 일을 알고 있는 건가요?
설마요. 안 그래도 히비키는 멘탈이 회복되면 대부분의 기억을 잃어요. 이 사실을 알긴 힘들겠죠. 히비키 씨는 그래도 카나데 씨를 소중...
아, 아니, 아니야. 히비키 씨는 그래도 카나데 씨를 소중하게 여기고 있었을 거예요. 당신은 사람으로서도 가족으로서도 최악의 인간이에요.
좋을 대로 생각하세요. 사랑의 형태는 저마다 제각각인 거니까. 굳이 절 이해해달라고 하진 않았어요.
ね
야, 오토노코지 카나데. 뭐든 상관없지만 질문 하나만 하자.
근데 환생죄 진짜 어떻게 된 걸까?
재판 막바지에 넌 스스로 범행을 시인하고 패배를 인정했어. 너 정도의 인재라면 거기서 또 다른 대책을 생각할 수 있지 않았을까?
넌 또 갑자기 무슨 헛소리를. 이긴 게 이긴 것 같지 않아서 그래. 찝찝하거든. 나도 저 백발이 아니었으면 동시검정은 생각도 못하고 재판을 끝낼 뻔했고 실낱 같은 승산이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거기서 더 발악해봐야 추하기만 할 뿐이니까요. 이미 동시검정이 도마 위에 오른 시점에서 제 패배였어요. 그리고 그것 이상으로 히비키의 절망을 보고 싶었으니까요. <laughs> 절망이라니. 솔직히 전 제 인생에 별다른 미련이 없어요. 지금까지 실컷 히비키를 가지고 놀았고. 물론 이 섬에서 나가 인형이 된 히비키와 평생 함께하는 것도 즐거울 것 같지만 그것 이상으로 히비키의 절망한 표정을 보고 싶어요. <laughs> 그냥 절망이 아니에요. 죽기 직전, 인생의 끝장나기 직전, 인생 최초이자 최후의 마지막 표정. 약해진 히비키나 인형 히비키는 표정이 단조로워서 재미가 없다는 게 흠이거든요. 불쌍한 우리 언니가 과연 무슨 표정을 지을지 벌써부터 기대돼서 참을 수가 없네요. <laughs>
야, 백발 여자!
네?
悪いけどさ。
뭐 어떻게 수습 좀 해봐라. 이 여자는 돌아도 너무 돌아서 나조차도 감당이 힘들다. 넌 그런 거 잘하잖아.
아니 대체 무슨 소리? 하시모토 씨의 말을 듣고 문득 주위를 둘러보니 다들 카나데 씨에게서 고개를 돌린 채 침묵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거의 이 세상 것이 아닌 듯한 저 엄청난 광기. 당연합니다. 제게 있어서도 카나데 씨의 얘기는 마치 가상의 이야기와도 같았습니다. 현실감이 너무 없는 너무나도 미쳐버린 세계의 이야기. 이런 사람과 같은 장소에서 같은 공기를 마신다는 사실만으로도 화장실로 달려가 마음껏 구토를 하고 싶어지는 정도의 변질자. 그것이 지금까지 classmate라고 생각했던 오토노코지 카나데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카나데 씨의 폭주 여기서 끝이 아니야?